저는 위니드 인테리어의 차봉호 실장이라고 합니다. 아, 파주 운정에 있는 산내마을 육 단지 사십구 평형 지금 철거를 완료한 상태고요.
그럼 대표님이 생각하는 이 아파트의 디자인 포인트는 어떻게 정하셨어요?
자녀가 그 둘 있는 다섯 살, 일곱 살 있는 가족분이신데 애들이 좀 개구져서 내구성 있는 그런 자재로 화이트 디자인으로 시공하는 게 일단 컨셉이고요. 남편분께서 좀 아, 그 전기 이런 쪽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전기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그 조명도 한번 보셨는데 그 조명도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음. 자, 예. 재밌는 포인트가 이제 여기 예, 리모컨으로 있어서 일단은 이제 색온도, 예, 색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어, 리모컨이 있네요. 어, 색깔이 바뀌어. 어, 어, 오, 전구색이 됐네요.
이렇게 색온도를 조절해서 예, 예, 여러 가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밝기 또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음, 야, 좋다.
예.
요즘엔 저, 조명도 이렇게 좋아요.
예, 요즘 이제 인테리어 쪽 시장이 많이 커지면서 이제 제품 개발도 굉장히 많이 되고 있어서요. 근데 요, 요런 제품을 어, 포인트로 이제 시공을 하고, 여기도 보면 이제 스위치마다 채널이 총 네 개까지도 가능한데요. 여기서 두 개 채널을 사용해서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이제 무드를 연출할 수 있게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기 덱은 그 주방에도 우물천장이 있는데 처음엔 이거를 이제 평탄화 하려고 했다가 요것도 좀 살려서 다시 이제 우물천장으로 해서 만들고 이제 주등의 역할을 할 수 있게 지금 조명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요즘엔 직부등보다는 간접등으로 직부등 역할을 하는 게 훨씬 더 부드럽고 예쁘더라고요.
아, 예, 그쵸. 양문형 하나 들어가고 이제 김치냉장고가 이제 원도어가 하나 두 개 들어가고 나머지는 이제 오븐장과 밥솥장 사용할 예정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 벽도 좀 더 이제 예쁜 마감을 위해서 앞쪽으로 좀 뺄 거고, 이쪽도 이제 벽을 이제 앞으로 좀 빼서 좀 가구랑 이제 면을 맞춰가지고 나중에 이제 시공 완료됐을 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안방도 이제 다행히 여기는 덱이 전부 다가 이렇게 면이 맞게 이제 제작이 돼 있어서 이 부분을 살려서 여기도 이제 매립등으로 우물천장 기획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원래 이제 팬트리장으로 쓰셨는데 여기를 이제 장을 다 철거를 하고 여기 가벽을 만들어서 여기는 이제 별도의 공간을 쓰시게 하고, 이 방은 사실은 안방의 역할을 하고 있었지만 서재로 사용될 방이라서 이쪽에는 이제 티비를 설치하실 거고, 여기는 소파, 여기 책상을 놓을 거기 때문에 이게 별도의 콘센트를 다시 이제 공간을 만들어 드릴 예정이고요.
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물천장과 전체적으로 이제 업무를 하거나 이제 부부께서 이제 일하시거나 혹은 뭐 여가 생활을 즐기는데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안방이 침실이 아닌 거네요?
예, 여기는 침실이 아닙니다. 침실은 이제 저쪽 방에다 아, 예, 침실로만 쓰게 따로 이제 작은 방을 기획을 했습니다.
어, 어, 너무 좋겠다. 와, 나 요즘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게 넓은 공간을 작업 공간으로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꾸밀 수 있다는 거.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고객분들도 아마 이제 여기 어, 집을 선택하신 게 이제 방이 네 개인데 그 중에 이제 큰 방을 이제 부부의 서재 공간으로 쓰시고 애들 방 두 개 쓰고 하나는 이제 침실방으로만 그렇게 구성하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죠. 아, 아, 너무 여-, 이 공간이 그럼 제일 기대되네요.
저도 좀, 예, 예쁘게 꾸미고, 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또 우물천장이 들어가서 간접 조명으로 메인 조명을 한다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눈도 안 아프고.
예. 그래서 조명은 이제 투톤으로 갈 거예요. 주 백색과 주 광색을 써서 이제 여러 무드를 연출, 연출을 하고 두 개를 같이 썼을 때는 <clears throat> 주등으로서 이제 좀 더 밝게, 하지만 눈에 피로감은 적은 이제 주백색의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좀,
여기가 이제 이렇게 불이 켜지는 간접등이 있는 덱인데요. 예, 여기는 이제 원래는 여기 중문이 있어서 이 문이 열리지 않았는데 이번에 철거해서 이제 열릴 수 있게 이제 다시 복구하고, 여기는 이제 필름으로 마감을 하고, 여기는 이제 오픈장으로 놔두고 필름으로 우드톤, 그리고 여기는 위아래는 이제 도어만 교체해서 이제 열 수 있고 아래는 오픈장으로 이제 차키나 이런 것들 놓고 이동하실 수 있게 그렇게 지금 기획해서 준비 중입니다.
어, 어. 중문은 안 들어가나요?
아, 중문 들어갑니다. 중, 중문은 이제 one sliding door가 여기서 이쪽으로 열리는 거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문은 어떤 중문 들어가요? 아, 아, 그렇죠. 중문은 안 들어가면 좀 뭐가 빠진 듯한 느낌입니다.
네, 그쵸.
철거할 때 돈을 좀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철거는 이제 기획을 해서 이제 공간을 뭐 가능하면 이제 여러 그 사진, 그 철거 부위를 사진을 찍고 이제 한 두세 개 업체를 통해서 한번 이제 금액을 받아보고, 그리고 이제 현장에 대한 설명을 했을 때 이해도 이런 것들은 좀 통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체크를 해서 걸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 실장님, 오늘 영상 처음 촬영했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 예, 너무 잘 떨렸는데 뭐 말 잘 이렇게 도와주셔서 이끌어 주셔가지고 잘 찍은 것 같습니다.
계속 어떻게 변해가는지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아, 예, 저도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 제가 찾아와서 현장 변화하는 중간중간을 시청자한테 소개 좀 시켜드려도 될까요?
아, 정말 너무 좋죠. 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